뉴스에 대한 거는 제가 빅스노우볼로 항상 보내드립니다. 보냈던 거예요. 식품, 유통업계, 이달에 라면, 빵, 커피 반값 할인이라고. 반값 할인? 반값? 지금 식료품 반값 많이 올라왔거든요. 일단은 정부의 정책적 부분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큰 것 같아요. 물가 잡아야죠. 그죠? 네, 소비 활성화 시켜야죠. 지갑을 지금 꾹꾹 닫고 있는데 이렇게 내리면 조금이라도 쓰지 않을까? 라는 거예요. 자, 유통업계 봐보세요. 정부와 식품 유통업계가 먹거리 물가 부담을 낮추기 위해 대규모 행사. 그래서 낮추기 위한 대규모 행사. 물론 이게 일시적인 부분은 있지만 경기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겠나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렇죠? 대형마트와 편의점, 라면, 빵, 커피 최대 50% 저렴하게. 그렇죠? 자, 이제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예요. 물가를 잡겠다. 강한 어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이런 쪽에 의해서 내수 소비가 좀 늘어날 수 있는 그 경제 상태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선순환 고리를 그려서 경기 성장률을 좀 올리려는 방편으로 사용하는 거죠. 소비 쿠폰도 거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한 일정 금액, 많은 부분이죠. 예, 많은 금액들을 민생 경기를 위해서, 민생 경제를 위해서 돈을 푸는 거죠. 지역 화폐나 뭐 이런 쪽으로 좀 푸는 그런 상황. 이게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어요. 자, 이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셨죠? 이 반값, 커피 반값, 빵 반값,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주식이잖아요. 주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입장이잖아요. 아, 지금 소비를 진작시키려고 하는구나. 요것만 파악하시면 돼요. 그 소비를 진작하는 부분들이 내수 쪽으로 집결되잖아. 그 음식료 쪽이란 말이야. 라면은 K푸드 해가지고 전 세계에 또 잘 팔려요. 그죠? K푸드 관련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불닭볶음면? 네, 그죠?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보면, 아, 이쪽 분야가 다른 쪽의 섹터보다 훨씬 더 나은 거예요. 이거를 인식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라면 이건 반값이고 빵 반값이고 커피 반값이니까 사러 가십시오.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아셨죠? 여기 한번 봐보세요. 트럼프 8월 1일부터 25% 관세. 그쵸? 물론 이제 그 추가 협상에 대한 부분은 열어놨어요. 열어놔도 편지는 왔어. 그죠? 통지서가 온 거지, 통지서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떤 방편으로 움직여야 되지?
동맹인데 한국과 일본은 동맹이잖아, 미국과의. 근데 정말 강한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혹시 동맹이 맞나? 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런 부분이 세게 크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25% 상호 관세에 들어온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8월 1일? 8월 1일? 어디서 8월 1일? 그쵸? 뭐 이 안에 이제 그 협의를 해야 되겠죠. 협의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쵸? 일단은 미국에선 트럼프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국과 미국과의 관세에서 미국이 손해본다. 한국의 관세에 의해서 4배, 4배나 한국이 더 받고 있다 이거지. 4배 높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실상으로는 그게 아닌데, 근데 트럼프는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협상의 전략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지 그거는 뭐 모르겠죠. 모르지만 어쨌든 트럼프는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상호 관세에 대한 부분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군비, 군사비용, 군사비용에 대한 분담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그 상황이고, 미국은 한국에 진짜 군사 지원까지 하는데 너무 우리 그 미국이 불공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공동전선으로 구축을 해서 오히려 좀 이렇게 좀 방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일본 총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본이 먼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가 트럼프가 꽝 하고 치면 깨갱이잖아. 그래서 일본 애들은 믿을 게 못해. 저렇게 얘기를 해도. 그쵸? 일단 트럼프는 뭐 동맹이건 자식건에 전통적인 동맹관계보다는 거래 중심으로 실리 외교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실리 외교에 대한 부분으로 나가야지. 우리도 실리 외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오, 네, 고맙습니다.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만약 자민당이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조기 교체될 때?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뭐 우리나라 정치도 지금 잘 헷갈려서 잘 모르겠는데 일본 정치까지 어떻게? 우리는 정치에 대한 부분을 보다는 일단은 경제에 대한 부분 보자고요. 제가 정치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일본 총리가 그렇게 얘기되니까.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된다. 이재명 정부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실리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트럼프도 동맹보다는 실리야. 어쨌든 우리가 동맹이지만 경제적 부분에서는 실리 추구해야겠다 이거잖아. 그럼 우리도 실리를 추구해야지. 우리는 어떤 식으로 실리 추구하는 게 나을까? 이걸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역시 실리 외교가 중요하죠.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보다는 전략적 부분에 의해서 협의하고 협상하는 게 유리할 거예요. 그건 누구나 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자, 이제 일본 총리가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꽝 다 터뜨려 놨거든요. 그러면 이 말을 들은 트럼프는 고가울 수 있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든지, 아니 뭐 미국이 그 뭐 상대국의 여론을 조사 안 할 리 없잖아요. 다 조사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런 얘기 했다라는 얘기가 들어갈 거고. 그죠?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보다는 현명해야지. 일본은 뭐 지금 여기 떡방생님이 올린 것처럼 뭐 선거가 있으니까 또 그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지 관리. 정부에서 내놓는 메시지 관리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것을 지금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국정에 운영되는 부분들 잘한다가 훨씬 더 높잖아요. 그죠? 네. 뭐 여론조사에 의해서 뭐 나온 걸 가끔가다 보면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메시지 관리 중요한 거는 아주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요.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도 미국이지만 중국이 있잖아요. 중국이. 네, 중국. 그죠? 이 중국을 이제 어떻게 대우할 거냐라는 것을 좀 깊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중국 쪽의 시장에 접근한다는 것은 미국의 반감을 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미국의 반감을 사더라도 효과는 셀 것 같아. 그죠? 미국이 네. 동맹이라도 할 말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일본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단기적인 부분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우리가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거고 경쟁적 관리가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으로 보여요. 중국하고 밀착됐다가 중국에 의해서 또 팽당하지는 않겠지만 팽비스무리하게 소외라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도 어떻게 또 해소하기가 힘들어요. 그때. 그죠? 그러니까 메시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왜 중국이 위협적이냐, 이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거 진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중국은 중간재를 한국에서 수입을 해요. 한국에서. 그죠? 중간재를 수입을 하는데 중국과의 중간재 수입 경쟁이 지금은 굉장히 치열해요. 중국의 기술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의 제재에 의해서 중국은 자체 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요. 반도체도 거기에 해당돼요. 우리나라가 조금 더 유리한 거는 반도체예요. 다른 거는 거의 다 졌어요. 디스플레이는 완전히 뭐 중국한테 먹히고요. 솔직히 전기차도 좀 더 지나면은 BYD나 샤오미 이런 쪽이 더 싸고 품질이 좋고 모델의 이 그 디자인 좋고 이러면 그걸 살 수도 있는 거잖아. 이게 자꾸 져간다고. 그러니까 중국하고의 관계도 밀월 관계로 갈 수는 없어요. 미국과의 관계도 역시 밀월 관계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굉장히 지금 중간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지금 방위비 달라는 거잖아. 그치? 보호 비용 더 올려달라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죠? 일본 꼼짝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현재. 자, 중국과 한국의 이 무역이 그다 미국에 좀 편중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죠? 지난 정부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수출이 무역을 통한 수출이 6.3%뿐이 안 돼요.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30년 만에 최저치야. 중국과의 교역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니까. 근데 중국이 이렇게 줄여도 타격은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살만한 거야. 그죠? 그 타격에 대한 부분을 헤쳐나오고 있다고. 우리나라가 그 일본이 화이트 국가, 블랙 국가 해가지고 반도체에 대한 부분을 제재를 할 때 이걸 생각을 해보면 돼. 그쵸? 우리나라가 개발을 해가지고 벗어나고 있잖아. 중국도 마찬가지야. 벗어나고 있단 말이야. 무역도 6.3% 뿐이 안 돼. 그리고 각각의 제품이 중국과 경쟁 체제야. 그러니까 중국과의 밀월 관계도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야. 중간재에 대한 여건에 우리나라가 공고하게 차지했었던 부분들이 다 흔들려 버려가지고 지금은 중간재 수출이 구조적으로 어려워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이 그래요. 그냥 반도체만 조금 앞서 있는 정도. 근데 반도체도 거의 다 따라왔어요. 한마디로 얘기해가지고. 정말 진짜 뭐 HBM이나 이런 첨단 쪽 움직이는 그거 빼놓고 나노 경쟁에 대한 기술력 이런 것들 빼놓고는 거의 중국이 레거시 반도체 쪽은 거의 다 따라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마만큼. 그러니까 중국과의 접근도 그렇게 만만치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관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거를 명확히 파악을 해야 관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종목이 재차 순환매에 대한 그 고리, 순환매에 대한 고리로 움직일 때에 이해도, 그러니까 그 섹터를 선별하는데 좀 더 유리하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그죠? 요걸 봐야 돼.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균형적 외교가 중요한 그 상황이고, 중국과의 교역이 줄어든 그런 상황에 우위에 있는 부분을 앞서가야 되는 거니까 우위에 있는 부분을 지켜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기술 개발 아니면은 정말 진짜 경쟁력 있는 상품, 고급화, 차별화 이런 쪽이 되어야 되는 거지. 그게 안 되면 안 돼요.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치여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주가 많이 올라오죠. 근데도 왜냐면 경제 성장률도 지금 많이 낮아졌는데 정부가 바뀌고 새 정부가 들어온 이후에 경기 성장률 전망치가 바닥을 찍고 올라온 건 맞습니다. 조금 올려줬어. 해외에서. 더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것들을 봐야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의 밀월이 힘들고 일본도 마찬가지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일본도. 이렇게 일본도. 일단은 미국의 관세 편지가 도착을 했고 25%라는 부분이 있는 상황이고 이것을 8월 1일까지 협상에 의해서 줄여야겠지. 아니면 이걸 내든지. 보복관세면 더 올릴 거고. 그죠? 완전 트럼프식이야. 그러면 중국에 대한 밀월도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국제관계에 대한 부분에 역내 교육을 좀 더 확장시킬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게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필리핀, 이런 동남아시아예요. 중국만 있는 게 아니잖아. 거기도 인구가 7억 명이야. 중국은 이제 그 인도의 인구 1위 자리를 뺏겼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큰 나라고 인구도 많고. 동남아시아 쪽도 인구 많단 말이야. 근데 동남아시아의 국가들이 젊어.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인데 거기는 청춘들의 사회야. 근데 이 청춘들이 K-팝을 좋아해. K-푸드. 자, 이제 여기까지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 로직을 세워야 돼. 로직을 세울 때는 좀 지루해. 그리고 이게 완벽하게 돼야지 종목을 던졌을 때 흔들리질 않지. 이런 게 없는 그런 상황에서 종목, K-푸드 아니면은 K-컬처에 대한 여건에서 나온 종목을 쥐고 있을 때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문화는 소비의 중독성이 있는 상황이에요. 쉽게 안 바뀐단 말이야.
중국 문화도 있지만은 중국이 우리나라의 중국의 청년들이 우리나라의 문화를 좋아하고 그 부분을 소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열리는 문화예요. 그냥 시장, 내수 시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 진작과 내수 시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큰 거죠. 이제 알겠죠? 요까지는 이제 만들어 가야 돼요. 자, 동남아 시장은 단순한 시장이, 단순히 대체하는 시장이 아니야. 우리의 나와바리가 돼야 되는 거야. 우리. 거기에 완벽하게 문화에 대한 부분을 심어놓고 움직여야 돼. 그러면은 아주 공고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상품이 좀 비싸더라도 잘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 성장의 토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진짜 시장적으로 확대되는 K-뷰티, K-팝, K-푸드, K-콘텐츠. 근데 이 젊은 층들이, 그러니까 동남아는 지금 젊은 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젊은 층들이 뭐를 많이 써요? 모바일. 스마트폰, 모바일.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젊은 층들이 모바일. 그러니까 모바일 결제나 모바일 전자상거래 이런 쪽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전체적 카테고리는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는 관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종목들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알겠죠? 그죠? 제가 이 관세 영향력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때. 그렇죠? 네, 대략적 부분. 아, 물론 이제 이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알고 있는데 아, 또 들었다. 그렇게 해서 시간 아깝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했다. 네, 정보가 있었는데 아, 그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방송에 조금 더 능동적으로 참여한다라고 저는 얘기 드릴 수 있는 거죠.